평타 칠 때. 이번 판은 제드인데, 제드 제가 맨 처음에 아주 어려워했던, 완전 필밴했던 그런 제드. 어, 맨날 이렇게 어려워하면서 제드한테 두드려 맞고 그냥 게임 터트리고 그랬는데, 아니 알고 보니까 별로 안 어렵더라고요. 열심히 두드려 패면 돼요. 깔끔하게 여섯 개 다 챙겨주고 먹으면서 쳐주고. 어, 제드는 이제 좀 에이디고 조금 딜이 많이 아픈 경향이 많아서 여왕패랑 고막강타 들었고요. 어, 이제 첫템 좀 이제 상황 보고 이제 첫템으로 보호대를 갈지 아니면 아야 보호대를 갈지 아니면 그냥 가던 대로 발전기 갈지 좀 정하도록 할게요. 저 미세 거리 조절하면서 저만 일방적으로 두드려 팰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올 거예요. 어차피 제드는 더블유 빠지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. 들어갈게요 이거. 그래, 이거 하자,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 나이스 합류. 뭐야, 우리 팀 합류 뭐야. 그렇지. 아, 합류 좋았다. 진짜 이게 바로 합류 차이지. 이게 바로 우리 팀이지. 말파 미안하다. 저 친구가 원래 이 정도 거리면 더블유 쓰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 걸 보니까 약간 발전기 때문에 제가 이기거든요. 이제 여기서 제드가 갑자기 궁을 배워갖고 들어온다? 그러면은 좀 힘들지. 방금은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고, 아야, 니달리가 아래쪽에 있었으니까 저는 좀 무리하지 않고 갈게요.
이거, 이게 지금 내가 킬각인데, 그러니까 제드 킬각이 아니고 내가 쟤한테 딸 각인데, 음, 진입, 진입을 해서 제가, 내가 먼저 쟤를 잡는다는 가정하에 내가 작 따고 살 수 있기는 해요. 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. 평타 칠 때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아깝다 이거. 어차피 안 됐었을라나? 아, 까비 까비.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보호대를 안 갖고, 보호대를 안 간 만큼 이제 딜을 그만큼 좀 많이 감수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, 힘드신 분들은 계속 말하지만 그냥 보호대 가시고 저 친구랑 붙는 거를 추천드려요. 진짜 쟤는 딜이 많이 아프거든. 어이구야. 뭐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어. 어, 해줘야지. 아예 그냥 거리를 안 주네. 괜찮아요? 안 죽어요? 아, 이거 아깝다. 많이 아깝다 이거는. 일단 서로 궁 빠졌고, 어, 이 정도 제가 궁을 당했지만 이 정도 출혈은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점화가 돌 턴까지 될 수 있느냐가 관건인 거지. 여기서 M, 좀 이제 좀 거리를 좀 준다? 그럼 저는 이제 페이스가 말리게 될 거예요. 그걸 빠졌어요. 이건 제가 너무 급했다. 이거 욕심 안 내고 더 그냥 집 갈게요. 니달리 위치도 안 보이고. 근데 이거 좀 난입으로 좀 피하면서 붙어서 Q 날렸으면 잡았을 텐데. 아깝다 이건. 어, 제가 거리를 아예 안 준다. 자, 더블 빠졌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요래 하시면은 제드는 진짜 쉬워요. 좀 기선 제압하는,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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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오! 나, 나 모데 궁 감당 안 돼. 아니, 나, 날 줘야지. 음, 니네들이 먹으면 어떡하냐. 하던지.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 킬을 먹고 싶진 않았고 그냥 한 입만 하고 싶었어. 좀 어시하고 싶었는데 이거를 내가 먹네. 어쩔 수 없고. 사실 합류로 이득 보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냥 라인전에서 솔킬 해봤자, 솔킬 내봤자 안 될 판은 안 되거든 여기. 진짜 내가 엄청 막, 아, 내가 진짜 그래도 이래도 빡캐리 할 수 있다 그런 게 아니면은 여기는 웬만해서는 합류로 그냥 이득 보고 팀 도와주는 게 좋아요. 뭐냐? 제대로 봐야 된다 친구야. 아, 뭐야? 내가 방금 무슨 짓을 한 거지? 이제 정글 좀, 좀만 괴롭혀보자. 정글. 이제 이게 또 정글을 괴롭히면은 또 정글 괴롭히는 맛이 있거든요. 오, 맞읍시다. 제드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또 이제 니달리 그러면 또 꼬이거든. 이러면. 이렇게 해서 미드 차이 더 벌리면 돼요. 아, 쫄았어, 쫄았어. 바로 그냥 더블유 타는 것 봐. 모델 일단 핑 찍어줄게요. 안 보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쟤는 왜 절로 가는 거야? 이거 미드 날릴게요. 날리고,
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쪽 가줘야겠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죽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다. 나는 그래도 라인 밀어놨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은 거 같은데? 어서 와라. 아, 일단 풀 빠졌고 뒤에서 와주지. 이렇게 할 거니? 아니 뭐야?
안 되니? 니달리 잡아야겠다. 얘는 녀석 뭐하냐? 얘 정신 못 차리네. 야, 미드 차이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저러는 거 봐라. 아이고야. 걱정 마, 말파야. 내가 있잖아. 팀에 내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어, 이 판은. 오고 싶다. 나 궁 있고 조시계도 있고 이도 있는데 말파가 궁으로 진입을 할 거면은 또 되고. 아, 너무 들어가고 싶다. 아, 괜히 이거 했다가 또 안 되겠지? 뺍시다 이거는. 니달리가 너무 거리를 내주면서 무리하네. 우리 용가리가 빨리 안아줘요. 워 워 워 워 워 워. 아니 아니야. 근데 그, 이거, 이거 싸우지 말자. 아, 근데 어차피 봇이 저구나. 그래 맞다 맞다. 그래 맞다. 쉬바나 말이 맞다. 빨리 밀어야지. 빨리 밀고 게임 끝냅시다. 모데 궁 조심. 얘들아, 모데 궁만 조심. 모데 궁만 조심하면 돼. 아! 그만하자 그만하자. 많이 했다. 근데 니달리가 그냥 저희가 잘 큰 게 아닌데 그냥 잘 큰 것처럼 엄청 개무리하네. 그리고 또 쉬바나라서 용도 빠르잖아. 나머지 알아서 먹어주겠죠. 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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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아니 나 이가 초기화가 또 안 됐네. 이거 이 초기화 안 되는 거 진짜 질병이야 이 정도면. 아이 나 왜 자꾸 아 싸우고 싶은 이 실버의 본능을 난 참지 못하겠다.
야, 말, 모데야, 니가 거기서 궁으로 데리고 가면 솔직히 양심적으로 이 넥서스 지킬 생각은 안 하나? 제지.